투에이치티비의
호준.
현민입니다. 오늘 이제 김장 다 하고 오늘 이제 요 김치랑 수육 먹방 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수육이죠. 수육 있죠. 이거 수육을 김치랑
나도.
아, 여러분 진짜 이 맛입니다.
다음은
와, 진짜
아니면 좀 챙겨갖고 갖다 드리라. 김치하고.
진짜 맛있어요.
네.
여러분들 이 맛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짱입니다.
호준이는 어떻습니까?
네.
무시함이.
네. 밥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여러분 정말 좋습니다. 한 점 더 먹어볼게요. 양념 올리고, 자, 김치까지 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아이고, 네, 아이고.
아니야?
아, 여러분 이렇게 한 입 먹을 때마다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네. 지금 나니 소리도 들리죠?
다시 한번 봐야겠다.
아빠 가위가 들어가네.
네.
호준이 앉아 있어요.
고양이다.
밥까지. 네, 아주 깔끔합니다.
어, 나 씨, 고모가 정말.
네. 저번에 짜장면 먹방할 때 네 번째 먹방이 뭐가 될지 궁금했는데 김치랑 수육 먹방이 되었네요.
그래.
자, 요렇게 아이고, 난이 진짜 소리가 큽니다. 자, 이렇게 비계랑 같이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 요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만 울어라.
자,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자, 아, 진짜 꿀맛입니다.
자, 호준이는 어떻습니까?
맛있어. 맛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수육, 수육하고 김치 해가지고 먹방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 시골 와서 김장김치 한 거하고 수육하고 먹어봤는데요. 아, 정말 맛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투에이치티비의 현민
우준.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